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계좌를 만 프로 이상 끌어올려줄 만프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CJ씨푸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지난 사월 이십육일 날, 자 이때죠. 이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다음날 저점 구간에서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때 매수하신 분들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자 수익을 챙겨, 챙기셨을 겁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자 저는 여러분들께 이미 올라간 종목보다는 앞으로 이 종목들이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점에서 올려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상승세를 이끌어갈 모멘텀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 두시면은 왜 종목들이 움직여주는지 이해가 잘 되시고 대응도 잘 되실 겁니다. 자 CJ씨푸드 연초에 좀 거래량이 좀 급증을 하면서 자 급등락을 계속 보여줬죠. 그 뒤로는 쭉 뻗어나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박스권에 갇혀있는 모습을 보였는데 지난 삼월 저점과 사월 저점을 다시 한번 바-, 단기 바닥을 확인하면서 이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움직여주면서 자 좋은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이 박스권 상단 근처까지 오늘 또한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고 거래량도 상당했습니다. 자 특히나 이 종목은 이 삼천 원대를 지지받고 반등해 주었는데 이 저점도 계속해서 높여가는 그런 모습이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왔고, 추세적으로도 제가 충분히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되면 사천 원 그 이하 이상까지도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CJ씨푸드 이전 고점대에 들어가셔서, 어, 힘들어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이 답답함이 해결되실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CJ씨푸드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드리면, 자 씨제이씨푸드는 자 천구백칠십육 년도 삼호물산 주식회사로 설립이 되었죠. 천구백팔십오 년 삼호 어묵을 출시하면서 내수 식품 사업을 시작을 해서 주요 사업은 어묵과 맛살, 햄, 김 이런 제품들을 생산, 판매하는 식품 사업으로 또 성장을 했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의 중앙연구소와 연계된 최고의 품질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고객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우수한 먹거리를 또 제공하는 사업을 꾸준하게 진행을 해왔죠. 그리고 소비자의 건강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도 증가하면서 이 웰빙 변화에 맞춘 신제품 개발을 적극 추진해왔고 판매 영역을 확대해왔습니다. 이 씨제이그룹 계열의 수산물 가공식품 전문업체인데, 자 어묵과 맛살, 유부, 뭐 김 이렇게 이 제품들을 생산 판매하는 식품 사업을 영위 중에 있고 어묵의 매출이 상당히 큽니다. 자 씨제이제당의 광범위한 판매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사업을 하고 있다는 점이 강점인데, 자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이 수산물 섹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느 이슈가 나올 때 이 수산물 관련주들이 움직여주는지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지 이 수산물에 관련한 이 동향과 함께 또 시장에서 어떤 이슈로 움직여주는지 이 내용을 파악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 수산물 관련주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수산 가공식품은 특히 경기 변동에 민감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명절인 설과 자, 추석 시즌에 선물 세트 판매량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육계 관련 질병, 바로 조류 인플루엔자, 그리고 양돈 관련 질병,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런 것들이 발생하면은 바로 수산물, 이 수산 가공식품들이 대체 상품으로 주목을 받아서 반사 이익에 대한 또 기대로 관련주가 부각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수산물 가공식품 기업들은 제품가 인상 후 원가 하락 시에 또 유리합니다. 또한 프리미엄 제품 비중이 확대가 되면은 마진 개선으로 또 이어질 수 있고, 자, 국내 수산물 가공식품의 수출 상위 세 개 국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일본과 중국과 미국입니다. 이 세 나라가 수출 상위 세 개 국가입니다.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수출 규제 시에 대체할 수 있는 안정적인 수출 시장이 또 부재한데, 또한 일본의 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으로 소비자들의 수산물 안정성 우려가 높아지고 있죠. 이는 이제 수산식품의 소비 감소로 이어질 수 있고, 자, 수산식품 가격 상승 우려로 또한 이 수산 가공식품들이 주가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 나온 이 급등 흐름이 바로 이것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자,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자, 윤석열 대통령이 한일 정상회담 공동기자회견 발표문을 보도했죠. 칠일날. 자, 그래서 이 회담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내용즉슨 한국 전문가들의 현장 시찰단 파견에 합의를 했다는 거죠. 과학에 기반한 객관적인 검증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우리 국민의 요구를 고려한 의미 있는 조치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는데, 뭐 구체적인 내용은 더 이상 없었다. 자, 그래서 시민단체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상당히 막 반대를 하고 그랬습니다. 자, 오염수 방류 즉각 중단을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뭐예요? 시, 현장 시찰단 파견하면서 오염수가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또 일본이 조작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에는 오염수가 방류가 될 거다. 결국 이 내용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으로 이제 소비자들의 수산물 안정성 우려가 높아지게 되면서, 자, 즉각적인 오염수 방류 중단이 아니라 결국에는 내보내게 될 거다 이겁니다. 결국에는 수산식품의 소비 감소로 이어질 수 있는 우려가 동시에 수산식품 가격 상승 우려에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런 이슈 외에도 작년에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침공 상태로 인해서 연어, 자, 이런 수-, 수입 수산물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러시아가 유럽 대상을, 유럽 국가를 대상으로 해서 영공을 폐쇄하면서 우회하는 데 따른 이제 비용이 늘어난 영향인데, 한국의 주요 수산물 수입 품목 중에서 러시아 수입 의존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이나 됩니다. 자, 그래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또 전쟁이 또 아직 끝나지 않은 마당에, 자, 관련해서 또 이슈가 나올 때마다 분쟁 우려, 이 이슈가 불거질 때마다 수산물 이 가격 상승 우려는 다시 한번 또 수산물 가공식품 관련주들, 특히 CJ씨푸드 같은 기업들이 주가 상승에 또 탄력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 가능성을 또 시사하는 발언을 했죠. 그래서 러시아 정부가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할 경우 러시아에 대한 적대 행위로 간주하겠다라고 경고를 했었죠. 그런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또 이런 반짝반짝 급등 흐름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뿐만 아니라 중국도 이 코로나십구 확산을 위해서, 확산을 막기 위해서 봉쇄 조치를 작년 말에 또 단행하면서 수입량이 또 줄었죠. 그래서 아귀, 낙지, 쭈꾸미, 명태의 수입가가 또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 자, 중국 이 칭다오, 외하이, 웨이하이, 뭐 옌타이, 훈춘 이런 해안 지역에 분포한 수산물 가공 공장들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문을 닫았었어요. 작년 말에. 그래서 가공 수산물 수입 물량도 줄었기 때문에 또 가격 상승 우려가 또 발생되면서 이런 상승세를 또 만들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이슈로 주가가 움직여주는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수산업에 대해서 수산 가공식품업 대해서 또 글로벌 정세에 따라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잘 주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반짝 상승이 나왔지만은 자, 윗꼬리를 좀 만들어줬죠. 자, 이 종목 특성상 윗꼬리를 자주 만들어주는 패턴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로 접근하실, 접근하실 분들은 자, 고점대에서 잘 매도하시는 자, 그런 대응 전략이 필요하고, 특히나 전고점 근처에서 공략을 하시, 음, 매도 타이밍을 잡으시면 되고, 이 차 이 종목을 꾸준하게 또 중장기로 끌고 가실 분들은 자, 계속 보유하셔도 되는 전략을 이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앞으로 또 식량난 관련해서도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할 것이고, 아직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 진행 중이죠. 자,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이슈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런 이슈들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는 계속 보유해 가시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또 단기로 대응하실지 중장기로 대응하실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또 대응법이 또 달라지는데, 자, 이 종목을 바로 매수가, 매도가 이 내용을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의 연락처로 자, 씨제이 씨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특별히 또 관리를 해드리고, 자, 리딩도 해드리고 또 매수가 매도가 이 타이밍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잘 리딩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나시도록 잘 이끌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여기서 영상 올려드릴 때 이 가격대에서 추천을 드렸고 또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겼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또 드릴 게 있는데, 지금 어떤 종목을 사서 지금 시장에서 수익을 낼까 이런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 고민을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매일 수익 나는 검색식을 제가 드릴 건데, 여기서 나는 여기서 검색이 되고 있는 종목들 모두 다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골라 잡으셔도 됩니다. 그만큼 바닥에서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만 검색을 해주고 있는 그런 검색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검색식을 받으실 분들 하단 연락처로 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매일 수익 나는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로도 충분히 이 검색식을 세팅하도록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부담 없이 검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수고들 많으셨고, 자, 이 종목 대응법 받으실 분들, 또 매수가 매도가 받으실 분들 부담 없이 아래 연락처로 문자를 주시고, 자, 이 종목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드리고 그 찍어드리는 날짜의 종가, 그 다음날 다음 거래일에 자, 저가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힌트가 됩니다. 자, 그래도 제 힌트를 보시고 또 대응하기 쉽지 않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특별 관리해서 여러분께 수익 나도록 리딩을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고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